타, 안녕하세요. 타나엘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이피엘은 일주일간 뭐했어? 뉴스랑 이적설 총정리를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공감을 하시겠지만 지금 축구 리그가 중단된 상황 속에서 많은 분들이 주말 예능을 그리워하고 계시죠? 그래서 주말 예능이 과연 일주일 동안 현재 어떤 준비를 했고 어떤 소식이 들려오는지 한번 준비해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제가 저번에 올린 영상인데 이 영상에 보시면 리그 중단이 어떻게 이루어졌고 어, 지금 어떤 식으로 진행되고 있는지가 나오니까 한번 시간 되실 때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바로 첫 번째 소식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 소식은 손흥민 선수가 속해 있는 토트넘 홋스퍼의 소식입니다. 스포탈 코리아에 따르면 손흥민과 베르바인이 복귀한다. 음, 토트넘 입장에서는 정말 희소식이 아닐 수가 없는데요. 토트넘도 해리케인, 손흥민에 이어 베르바인까지 쓰러지며 공격진이 무너진 상태였는데요. 영국 에이치아이티씨는 시즌이 무효되지 않고 가까운 시일에 재개하면 베르바인이 경기에 나설 수 있다고 소식을 전했습니다. 이 소식 덕에 가장 행복한 사람은 아무래도 무리뉴 감독이겠네요. 두 번째 소식입니다. 코로나 바이러스에 감염되었던 아스날의 감독 아르테타 감독이 회복하였다는 소식입니다. 영국 비비씨는 자가격리 후 회복된 아르테타 감독의 발언을 보도했는데요. 아르테타 감독은 목요일에 완전 회복이 되었으며 가족과의 시간을 행복하게 보내고 있다며 소식을 전했습니다. 아스날 팬이 아니더라도 모든 축구 팬이 걱정했는데 완전 회복되었다고 하니 정말 다행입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영국 데일리 메일 보도에 따르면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한 중단 사태가 다음 시즌 에프에이컵과 카라바오컵에 영향을 줄 수도 있다고 합니다. 현 상황에서의 종료를 하지 않을 확률이 높고 다음 차기 시즌 일정을 축소함에 따라 컵대회의 일정을 축소 또는 건너뛸 수도 있다는 겁니다. 사실 이 소식은 EPL 클럽이라면 환영을 할 수도 있습니다. 빡센 일정으로 유명한 이피엘은 국내 컵 대회 축소가 오히려 호재로 작용할 수 있고 다음 주 목요일로 예정된 회의에서 내용이 나올 수도 있다고 하니 정말 많은 소식이 전해질 회의가 될 듯하네요. 제발 최대한 빠른 시일 내에 리그 재개가 되기를 정말 간곡하게 바라봅니다.
다음은 리그 중단이 돼도 빠짐없이 들리는 바로 그 소식, 바로 이적설입니다. 한 주간 어떤 이적설이 나돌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은 리버풀입니다. 이천십팔 년 챔피언스리그 결승전, 리버풀 팬들에겐 잊고 싶은 그 이름이 데일리 메일을 통해 보도되었습니다. 데일리 메일은 웨스트햄의 관심이 카리우스에게 향해 있다고 보도했는데요. 터키에 임대가 있는 지금 터키에서도 완전 이적을 하려 하지 않아 리버풀 입장에서는 골치 아픈 매물이었는데요. 영국 데일리 메일은 웨스트햄은 현재 파비안스키, 랜돌프, 로버트, 마틴 등 네 명의 골키퍼를 돌려서 사용 중이고 큰 실수를 빼면 준수한 카리우스 영입을 추진한다고 기사를 뒷받침했습니다. 뭐 리버풀 팬으로서 그냥 아무나 빠르게 사갔으면 정말 너무나도 행복할 것 같은데 이천십팔 년만 생각하면 진짜 이씨. 네, 바로 두 번째 소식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이적설에 빠져서는 안 될 바로 그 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입니다. 간만에 완벽한 영입에 성공한 맨유는 고공행진을 이어나가고 있고 챔스 티켓 경쟁에 완벽히 적응하여 치고 올라가는 중이었습니다. 추가적인 영입 포지션은 여전히 올 포지션이지만 갑작스럽게 디에고 고딘이 튀어나왔습니다. 이탈리아의 콜리에레 델로 스포르트를 독일 스카이스포츠가 인용하면서 보도된 내용인데요. 디에고 고딘은 이 년 전 맨유가 영입하려 했던 선수였으나 인테르로 가면서 물거품이 된 적이 있습니다. 디에고 고딘은 에이티 마드리드의 전성기를 이끈 수비수로서 최고의 수비수 중 한 명으로 거론되었습니다. 그러나 이 이적설은 실제로 성사되기는 매우 어려워 보입니다. 우선 디에고 고딘의 나이는 서른네 살. 최근 맨유의 영입 기조는 젊고 유망한 어린 선수이기 때문에 아마 실제로 영입이 이루어질 가능성은 적어 보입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바로 토트넘 핫스퍼인데요. 스페인의 언론사인 마르카에서 베일은 레알 마드리드의 가장 큰 골칫덩이라는 기사를 쓰면서 베일이 레알에서 왜 골칫덩이인지를 너무 디테일하게 적은 마음 아픈 기사 이후 익스프레스에서 토트넘이 베일을 데려올 수 있는 새로운 길이 열렸다는 기사가 나옵니다. 레알이 이적료 없이 방출할 가능성은 높고 토트넘의 경우 전력 보강 및 추가적인 상징성에서도 이득을 취할 수 있기에 가능성이 얘기가 되는 상황입니다. 다만 토트넘의 최고 주급자인 해리케인이 이십만 파운드인데 베일은 삼십오만 파운드로서 주급 체계 문제에도 큰 문제가 생길 수 있다는 측면이 얘기가 나오는 중입니다. 토트넘 입장에서는 이번 시즌 정말 역대급 depth 부족을 느끼면서 depth를 넓히는 게 중요하다는 것을 뼈저리게 느꼈다고 생각합니다. 베일이 온다면 케인을 중심으로 손흥민, 케인, 베일이라는 빠르고 득점력 좋은 쓰리톱이 가능해지고 무리뉴 감독의 주된 전술인 수비 후 역습에서도 발빠른 주전 공격수들과 베르바인, 라멜라, 로셀소 등 여러 자원이 서브로 버텨주면서 depth까지 완벽한 공격진을 구성하지 않을까 합니다. 물론 주관이 많이 들어간 내용이니까 다른 의견이 있으시다면 댓글에 남겨주시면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골칫덩이 베일은 과연 토트넘으로 이적을 할 것인지 좀 기대가 되는 소식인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의 뉴스 컨텐츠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는 조금 더 세세하고 좋은 자료를 전달해드리기 위해 노력하는 타나엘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꼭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타바.